안녕하십니까. 알이랑모터스 조은수 대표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제가 후방 카메라, <laughs> 후뱅이 아니고 후방 카메라 주차선 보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다 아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주차선 보는 방법을 설명드리는데, 이것은 순정 차량, 사제 후방 카메라 말고 순정 후방 카메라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길게 잔소리 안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를 보면 주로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이 빨간색 내 차하고 이 빨간색하고의 거리는 50cm 정도 되고요. 두 번째 라인은 1m, 마지막 이 세 번째 라인은 2m 이 정도 됩니다. 50, 1m, 2m 되고요. 또 소리로도 나타나죠. 소리가 120cm 정도의 장애물이 있을 때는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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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이렇게 간헐적으로 나다가 그 다음에 50cm를 넘어서 60cm 정도에 왔을 때는 띠띠띠띠띠띠띠띠띠 이렇게 나고, 그 다음에 여기가 50cm잖아요. 빨간 선이 50cm 내에 들어오고 30cm 이내에 장애물이 오게 되면 띠, 아니 띠가 아니죠. 삐죠. 삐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아셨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애물이 빨간색 안으로 안 들어와져 있고 빨간색 이후에 있을 때는 우리 SUV 차량 전동 트렁크 있는 차량들 있죠. 그 전동 트렁크가 있는 차량들이 전동 트렁크 버튼을 이용을 해서 문을 열게 될 때 뒤에 장애물이 걸리지 않습니다. 요건 처음 아신 분들이 많죠. 자, 다시 설명드릴게요. 뒤에 벽이 예를 들면 있다. 근데 벽에 빨간 선을 이내에 들어와 있지 않으면 전동 트렁크를 열어도 문이 닫지 않습니다. 50m 밖에 벽이 만약 있다 하면 닫지 않고 이 빨간 선 내에 벽이라든지 장애물이 있다 하면 전동 트렁크를 열면 안 됩니다. 부딪히니까요.
제가 차로 가서 직접 하지 않고 컴퓨터에서 모니터로만 이렇게 하니까 진짜 거저 먹는다고 <laughs> 생각하실 분도 계실지 모르는데, 뭐 이렇게 별 어려운 게 아니니까 이렇게 설명드려도 뭐 충분히 알아들으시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편하게 <laughs> 찍는 건 사실이긴 하지만 예, 뭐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제가 좋은 정보 그래도 뭐 드리지 않습니까? 네. 소리는 30cm, 60cm, 1m 20cm 이렇게 소리는 3단계로 소리가 나게 되고요. 사제 그 후방 카메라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후방 카메라 달았는데 왜 소리가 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시는데, 카메라하고 그 소리 들리는 거하고는 사제는 별개입니다. 정품만 예, 이렇게 같이 연동해서 그렇게 소리가 나게 있다는 것, 그것도 참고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전라도 광주의 중고차 매매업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신차도 해요. 신차도 구색으로 맞춰서 하니까 신차도 하고 보험도 하고 다 합니다. 그렇지만 중고차가 전문이고요. 주로 캠핑카라든지 튜닝카 위주, SUV, 오프로드 튜닝카를 중점적으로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알이랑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